안녕하세요, 디렉터 파이입니다. 오늘은 예고를 드렸나요? <laughs> 인스타에 드렸구나. 인스타 예고를 드린 것처럼 컨실러를 할 건데요. 어, 인스타에 질문을 올려달라고 했고 제품 원하는 리스트 아, 요청을 드렸더니 이렇게 쭉 적어주셔서 또 이렇게 모아 모아서 오늘은 이십 종 고가와 저가, 인기템, 난리 난리 아이템 다 모아서 이십 종 하겠습니다. 컨실러 성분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파데랑 다르더라고요. 사실 저는 일도 관심이 없어요, 컨실러는. 왜냐면 컨실러 사용을 안 해요. 근데 피부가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귀찮아. <laughs> 그냥 그렇게 막 이 점이랑 이걸 다 가리고 다닐 뭐 그럴 필요를 별로 못 느껴요. 아줌마라 그런가 봐. 근데 이 여러분들은 관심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지금 한 삼 주? 삼 주 질문 받고 취합하고 테스트하고 해서 삼 주 걸쳐서 좀 딥하게 성분으로 파봤습니다. 얼마나 슈렉들이, 아, 애기들이 있는지 아니면 괜찮은 건지 값어치를 하는 건지 고가는 그걸 따져보도록 할게요. 돌아오겠습니다. 샤샤샤. 자, 오늘은 새로운 방식 등급제로 갈 거예요. 컨실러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잖아요. 여기다 소중한 피부에. 근데 커버력이 정말 중요하니까 다크 있는데 어떻게 가려야지. 그래서 제가 그냥, 그냥 가차없이 탈락을 시키고 싶었으나 그래도 좀 여러분들의 편의를 보기 위해서 사 등급으로 나눴어요. 사 등급. 일 등급은 완전 성분 좋고 그냥 다 발라도 되는 애. 이 등급은 좀 한두 개가 좀 애기가 있어서 걔가 좀 아쉬운 애. 삼 등급은 피이지랑 디메치콘, 그러니까 베이스에서 필요한 애는 냅두고 뒤쪽에 탈크, 향료, 방부제 같은 애들 뒤쪽에 있는 것까지는 올렸습니다. 그리고 사 등급은 애기들. 요렇게 나눌 거고요. 좀 빨리빨리 쳐서 합격 탈락 갈게요. 너무 많아가지고 할 얘기가. 가겠습니다. 고! 첫 번째, 에스티로더. 커버도 괜찮고 음, 쫙 달라붙는다 이런 후기가 많은 애인데 주의 성분은 다섯 개고요. 아, 뭐 형제들이 쭉 있어요. 형제들, 피이지 이런 애들이 있는데 여기서 좀 얘기하고 싶은 건 이제 sorbic acid가 있어요. Sorbic acid는 약간 피부 점막에 알레르기라든지 자극이 생길 수 있는 애라 얘는 브랜드는 너무 제가 사랑하나 탈락을 시키는 걸로. 두 번째, 로라메르시에 유명하죠? 컨실러. 저도 가지고 있는데 얘 커버력 좋아요. 성분도 괜찮아. 고가 중에 이렇게 나와야 돼. 괜찮은 애가. 그러면서 이제 페녹시 에탄올이 조금 중간 앞쪽에 있어요. 그래서 아, 조금 네, 뒤쪽에 있으면 아주 best of best로 뽑을 텐데 그 점이 아쉽다. 그리고 얘는 이제 어, 착한 애니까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맨 앞에 일 번에 있죠. 일 번이 향료야. 점도 감소제. 특이하죠. 이 번, 삼 번이 파라핀 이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수분 증자 차단하는 애. 그런 애들이 있고 비타민 에이? 뭐 이런 애들이 좀 이렇게 영양 성분이 있는 점이 좀, 음, 성분을 좀 비싸게 하긴 했어요. 가격도 비싼 만큼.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일반 컨실러에 들어가는 애들이다. 합격. 세 번째, 나스. 뭐 유명하죠. 엄청 유명한 많이 쓰는 아이템인데 아, 얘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슈래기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삼형제 뭐 그런 정도. 여기 컨실러들을 쫙 보시면 착색 오형제들이 나와요. 착색 오형제. 산화철 나오는 애 있죠. 적색, 황색, 흑색 색 내는 애예요. 컨실러 파운데이션 색. 그 다음 titanium dioxide가 가야 돼요. 무기자차 성분. 베이스로 쫙 깔려야 돼. 그 다음에 마이카. 이렇게 다섯 개가 착색 오형제인데 얘네들이 쭈루루룩 나와요. 이후에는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합격! 메이크업 포에버. 얘도 스테디셀러예요. 제가 많이 쓰는, 제가 뭐 컨실러 안 쓴다면 얘를 쓰는데 왜냐하면 커버가 그렇게 잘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커버를 빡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니 그 아이씨, 클라가 <laughs> 웃었어.
아니 윤민지 칭찬해줘.
이러면은 잠깐만, 그러니까 이러면은 잘난 체가 되니까 수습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조금 보이더라도 그냥 저는 뭐 방송 메이크업 할 때 그건 카메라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하는 거지만 일상에서, 일상에서는 그냥 요 정도로 하는 걸 좋아해요. 피지가 딱 한 개가 앞쪽에 있어서 사실 정말 성분이 괜찮고 일 등급으로 갈만한 애인데 피지 하나가 딱 있더라고요. 얘는 용서해줘야지. 그리고 탈크가 약간 있는데 뒤쪽에 있어요. 이 등급으로 얘는 하고요. 다음은 입생로랑. 아우, 얘는 매직펜 해가지고 이렇게 막 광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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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펜이잖아요. 괜찮은데 사용감은 하, 안타깝게도 제가 절대 피하라고 했던 미네랄 오일이 다섯 번째! 그리고 탈크! 오늘의 컨실러에서 제일 중요하게 볼 성분이에요. 탈크가 세 번째. 그래서 다른 건 볼 것도 없이 탈락. 탈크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다음으로 넘어갔더니 마루빌츠인데 얘도 다른 거는 빼고 미네랄 오일이 세 번째 있어서 탈락입니다. 알레르기는 여덟 개네요. <laughs> 탈락. 꾸셀. 꾸셀은 이제 펜슬이에요. 펜슬인데 얘 참 아름다워요. 성분이 아름다워. 아름다워. 영계야, 영계. 영계인데요. 좀 성분이 특이해요. 일단 착색 오형제가 없어.
착색 오용제는 파데, 컨실러, 아무튼 그런 베이스류에는 다 들어가거든요. 팩트 이런데 얘는 없어. 근데 커버가 된다는 거. 대신 아, 탈크가 다섯 번째 있습니다. 나머지는 깨끗한데 탈크가 다섯 번째라 얘는 합격이고 얘 때문에 이 등급입니다. 이 등급. 캔메이크, 얘도 유명템. 캔메이크. 어, 얘는요 주의 성분이 영 개예요. 아름답네요. 의외죠. 근데 텔크는, 탈크는 맨 마지막 끝에 있어요. 왜 넣었을까? 아, 이렇게 끝, 끝에 미세하게 넣을 거면 차라리 빼면 깨끗한데. 얘는 캔메이크 컬러 스틱, 얘는 주의 성분 영 개라 아주 좋고요. 그런데 캔메이크는 유명한 애니까 제가 조금 더 얘기하면 커버 앤 스트레치 컨실러 있죠. 걔는 파라벤과 탈크가 그냥 애기들이 앞쪽에 있어요. 얘는 안 돼. 같은 브랜드라도 달라요. 반면 컬러 믹싱 컨실러라고 있어요. 걔는 또 성분이 최고예요. 탈크도 없어. 그러니까 캔메이크 안에서도 성분을 보시려면 골라서 사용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메이블린. 메이블린 뭐 이렇게 퐁퐁퐁퐁퐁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쿠션 같이 생긴 애더라고요. 얘를 많이 쓰시는데 안타깝게도 주의 성분은 일곱 개고요. 뭐 피지 넘어가기로 했잖아요. 뭐 페녹시 넘어가기로 했잖아요. 뭐가 걸렸을까? 파라벤. 파라벤 두 개가 있어요. 탈락. 다음은 루나. 루나도 뭐, 네, 사용감은 괜찮긴 한데 파라벤. 파라벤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가 아니라 좀 중간쯤에 있어서 아, 정말 내가 컨실러는 진짜 웬만해서 넘어가려고 했는데 파라벤은 안 돼요. 탈락. 다음은 미지온. 미지온 컨실러는 괜찮아요. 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삼형제들이 좀 있는데 삼형제들이 있어요. 탈크는 맨 꼬라비 끝에 하나가 있어. 아, 이런 거 그냥 빼버리면 좋은데 신경 쓰여. 그래서 요런 미지온 정도 되는, 어, 삼 등급 정도의 아이들은 보통은 앞에 부들부들이가 많이 있고 보습 주는 애들이 살짝 있으면서 착붙이, 제가 이름 붙였어요. 착 달라붙게 하는 착붙이들, 뭐 이소도데칸, 폴리머 이런 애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대부분. 요 정도가 삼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넘어가면 클리오. 클리오도 요즘에 뭐 막 급부상해가지고 뭐 쿠션, 뭐 팩트, 파데 뭐 이러면서 컨실러도 많이 쓰시는데 괜찮긴 한데 요거 딱 하나, 텔크. 탈크가 몇 번째냐 이게 네 번째. 네 번째 들어가 있어. 얘만 아니면 합격인데 탈크 네 번째라 탈락. 다음은 바닐라코. 아우, 클라가 이거 저기 치다가 이거 저희 이렇게 페이퍼 만들거든요. 이렇게 편집 쉽게 하고 이제 하려고 뜨문뜨문 안 하려고 토 나올 뻔했대요. 너무 성분이 많아. 얘는 거의 파운데이션에 준하는, 어, 파운데이션보다 많아. 거의 영양 재생크림이야. 그 정도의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실 쓸데없는 애들도 많고 좀 빼도 돼. 좋은 거는 아니 무슨 그 재생 성분이 진짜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기능성 성분이 들어있고 착붙이 오형제, 삼형제들 다 들어있어요. 근데 걸릴 만한 애는 없어. 그래서 삼 등급으로 아슬아슬하게 턱걸이 올랐습니다. 근데 얘는 얘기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일단 앞에 얘가 이제 에스피에프를 말할 수 있는 거의 파데라고 했죠. 얘 파데를 다 발라도 돼. 에스피에프가 삼십이에요. 피에이 뿔뿔. 그죠? 에칠헥실이라서 유기자차기 때문에 만약에 눈시림이 있다, 선크림에 그러신 분은 얘도 눈시림 있을 거예요. 다크 이렇게 하는데 눈이 막 시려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거 보시라는 거. Stearic acid하고 citric acid, 얘가 이제 파데나 클렌저나 샴푸 등에 좀 들어가는 계면활성제인데 얘가 이제 좀 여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민감성 지성 피부는 비추입니다. 트러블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합격은 시켜놓고 <laughs> 드립다 왜 트러블이냐? 모든 일반 피부에는 합격인데 특정 피부에는 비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더 페이스샵. 더 페이스샵은 얘 듀얼이라 헷갈렸어요. 아, 듀얼. 그러니까 스틱류, 펜슬류는 아무래도 물이 아니잖아요. 물이 아니라 성분이 조금 나요. 한 두 개? 비에이치티랑 향료 요 정도가 이제 슈렉인데 컨실러 리퀴드는 많아요. 일단 피지 뭐 아무튼 삼형제가 있네요. 삼형제들 향료 이런 거. 나는 향료를 안 넣었으면 좋겠어. 모든 화장품에. 좀 냄새나면 어때요? 피부가 나은 게 낫지? 네, 그래서 얘는 탈락을 시켰습니다. 탈크가 또 리퀴드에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있어요. 탈크가 앞쪽에 있는 건 무조건 탈락시켰어요. 다음은 토니모리. 아우, 일단 얘도 성분이 되게 많은데 앞에 이렇게 드립다 다 들어있어. 앞에 탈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에다가 그 다음에 착붙이들과 삼형제들. 삼형제가 많아. 피이지가 세 개나 돼요. 앞쪽에다가. 그래서 탈락. 다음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더샘. 더샘은 트러블이 난다고 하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제가 사실 컨실러를 이렇게 조사를 해서 하게 된 계기거든요. 하도 요청을 많이 하셔서 트러블이 난다. 근데 유독 컨실러에 트러블이 난다라는 거는 좀 이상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성분을 봤을 때 트러블이 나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뭐 그냥 피이지 뭐 이런 거 있는 거, 원래 있는 거 다른데 애들도.
탈크 다섯 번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얘는 뭐 보나마나 탈락인데 다른 애들도 탈락, 탈크 있지 않냐, 그죠? 뭐가 다르냐면 일단 파라벤이 두 개가 있고 향료가 있으면서 폴리머하고 피브이씨라는 애들이 있는데 얘가 좀 많아요, 앞쪽에. 폴리머 피브이씨는 어디에 들어가 있는 애죠? 틴트. 커버력과 지속력을 높이는데 효과적인 성분들이 좀 앞쪽에 많이 있어서 파라벤과 시너지를 훅 내가지고 트러블이 나는 것 같아요. 모든 피부에 나진 않아요, 물론. 그리고 중요한 거, stearic acid가 있습니다. 트러블 났다는 분들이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 좀 민감한 여드름 피부에 트러블 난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게 stearic acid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탈락이죠. 다음 또 하나의 더샘. 리퀴드는 거의 똑같아요. 앞에 그 본 컨실러랑 더샘. 슈렉이죠. 음. 스틱! 스틱이 좀 나요. 어, 합성 성분들을 좀 들러도 되거든요. 별로 안 썩잖아, 딱딱한 애들은. 그래서 좀, 어, 성분이 안 날아가게 하는, 그러니까 수분 증발 차단제 같은 걸 많이 넣겠죠. 비에이치티랑 향료 정도가 있어요. 다음은 아리따움. 아우, 그냥 일 번이 미네랄 오일이라 볼 것도 없네요. 일 번이 미네랄 오일 넘어갑니다. 미샤. 미샤는 괜찮아요. 근데 미샤 좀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잖아요. 그때 퍼스트 에센스도 그렇고 좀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성분들을. 괜찮아요. 물론 뭐 디메치콘, 폴리머, 뭐 삼형제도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얘가 삼 등급인 이유가 뭐냐면은 파라벤하고 향료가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얘를 파라벤을 가지고 보수적으로 다 그냥 밀어버릴까 했다가 뒤쪽에 그래도 좀 썩지 않게 좀 보존한다는데 그 성의를 봐서 제가 턱걸이로 삼 등급에 올렸습니다. 마음에는 안 들어요. 마음에는 안 들어. 다음은 스킨푸드. 주의 성분은 세 개 그냥 그 형제들이에요. 형제들이고 좀 앞쪽에 탈크가 있어요. 아, 탈락을 시켜야 되나? 그랬는데 얘도 턱걸이로 올린 이유는 탈크가 조금 중간쯤에 있어요. <laughs> 걔가 좀만 앞에 있었으면 그냥 가차없이 탈락인데 중간에 있어서 그래도 커버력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턱걸이를 올렸습니다. 합격. 어머, 끝났네. 이십 가지를 순식간에 그냥 따발총으로 했습니다. 아우, 더워라. <laughs> 힘들어요. 이렇게, 어, 구분을 했어요. 일 등급 하나죠. 어, 일 등급 보여줘야지. 캔메이크. 얘가 참 의외로 색깔은 뭐 아주 좋진 않지만 커버할 때 괜찮아요. 그리고 다크서클이라든지 이럴 때 이렇게 믹싱하고 뭐 요러기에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애. 얘가 성분의 일 등급입니다. 이 등급은 꾸셀 펜슬. 어머, 한꺼번에 다 줘야 되는데 또 혼나겠다.
예, 펜슬 타입. 신기하죠? 착붙이 오형제도 없고 피이지 그 삼형제도 없는데 이렇게 밀착력이 좋고 커버가 되게 한다는 것도 기술이에요. 잘 만들었습니다. 추천! 유명한 스테디셀러 로라메르시에 이 등급, 그다음 메이크업 포에버까지. 아, 메이크업 포에버. 아우, 자꾸 혼날 일을 만들었네. 얘가 이 등급. 이렇게 실리콘 달리는데 주의 성분은 하나예요. 얘까지 일 등급, 이 등급만 이제 특별히 보여드렸고요. 제가 약간 여름 빼고는 건조한 면이 있는데 컨실러를 쓴다면 요거 세 개. 건성템이죠. 커버가 확, 아, 얘는 좀 되는구나. 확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좀 크리미해서 그나마 촉촉한 컨실러. 요까지 추천드리고, 커버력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실험을 했습니다. 자, 커버력 실험은 일단 성분 좋은 애들을 가지고 아홉 가지를 가지고 했는데요. 성분 점수는 캔메이크가 육 점 만점이죠. 그리고 꾸셀, 로라, 메포가 사 점, 나스, 미즈, 바닐라, 스킨푸드, 미샤 전부 다 이 점. 아, 미즈온은 삼 점입니다. 커버력 테스트는 일단 팔뚝에 잘 번지지 않는 아이라이너를 점으로 찍어 놓은 후에 옆에 제형을 발라놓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펴발라 주었어요. 처음에 펴발랐을 때 모습은 이렇죠. 그리고 약간 시간이 지나서 퍼프로 두들겨 주었을 때의 커버력 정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스와 미즈온이 그리고 바닐라 거의 세 개가 커버력이 가장 좋은 걸로 나타났고요. 캔메이크와 로라메르시에가 삼 점으로 그 다음 좋은 거, 그리고 꾸셀, 미샤가 이 점으로 적당히 커버가 되는 것이고, 스킨푸드는 아쉽게도 영 점으로 나와서 커버가 잘 안 된다. 촉촉하기만 하다. 요렇게 점수가 나왔습니다. 아, 총점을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성분과 커버력을 다 합하니 캔메이크가 구 점으로 일 위, 로라메르시에가 칠 점, 미즈온 칠 점으로 이 위, 나머지는 아, 꾸셀, 나스, 바닐라가 육 점, 메이크업 포에버 오 점, 미샤가 사 점, 스킨푸드가 이 점으로 점수가 나왔습니다. Top of top 세 개는 캔메이크와 로라메르시에, 미즈온 이렇게 세 가지죠. 이더블유지에도 강조되어 있지 않고 뭐 성분 앱이라든지 어디에서도 주의 성분으로 나와 있지 않는 그 아이 탈크죠. 아, 탈크는 이제 미네랄 성분이고요. 이제 피부에 수분이 잘 흡수되고 이렇게 밀착력이 좋게 잘 발라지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컨실러와 파운데이션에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많이 들어갔어요. 제가 아, 탈크를 좀 설명을 하자면 이천구 년인가 석면 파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산 탈크, 이제 석면이 들어있어서 이게 암을 유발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식약처에서 천 몇백 개가 되는 성분들을 그냥 모조리 싹 폐기 처분해라. 못 팔게 해가지고 뭐 소송 걸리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탈크 프리 제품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 이제 다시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흐물흐물해져서 음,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탈크면 다 슈렉이냐? 그러니까 식약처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탈크에서도 석면, 그러니까 무석면 제품을 사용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석면 인증을 받은 제품. 근데 그거를 확인할 길이 없다는 게 문제죠. 어떻게 알아? 무석면인지 아닌지 어디에도 표기가 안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탈크가 없거나 아니면 끝에 있어서 극소량 일, 일 밀리미터 들어가 있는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인가? 뭐 요런 정도 느낌 되는 애까지는 좀 허용을 하지만 앞쪽에 있다는 건 이제 함량이 많다는 거니까 허용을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이천십육 년에 뭐 재판부 그 소송 걸렸던 게 결론이 났더라고요. 이제 일 심, 이 심 재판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식약처가 다 폐기 처분한 게 맞다! 이렇게 내렸어요. 탈크에 대해서. 그러니까 억울한 회사들이 이제 소송을 걸었는데 왜 너네들이 실험도 안 하고 허가를 해놓고 우리 다 폐기 처분하면 어떡하냐, 손해다! 뭐 이래가지고. 근데 대, 대법원에서 얘기한 거 읽어드리면 베이비 파우더 같은 파우더류의 화장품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함유량에 이르지만 의약품에 함유된 탈크는 일에서 오 퍼센트에 불과해서 최종 완제품에는 극소량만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불량 원료가 사용됐다는 사실만으로도 행정처분이 가능하다라고 식약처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한 이유를 얘기하는 것은 어떤 근거를 제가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 어, 이런 탈크 성분이 피부에 장기적으로 썼을 때는 그다지 건강에 좋지 않다. 이 점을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어, 어떡하냐? 안 가리냐? 여드름 자국 어떡하냐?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사 등급으로 나누어서 뽑아드렸고 커버력 좋은 삼 등급까지는 양보해서 쓰세요. 너무 이제 애기들이다. 이럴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횟수를 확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 그나마 위험에 노출된 확률을 좀 줄이는 게 되겠죠. 만족하십니까? <laughs> 아니라고요? <laughs> 만족해 주세요. 그리고 컨실러가 파운데이션보다 더 밀착력이 좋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립 틴트 성분, 이 뭐 이소도데칸이라든지 뭐 옥틸도데카놀, 그다음 폴리머들, 피브이피 뭐 이런 애들이 들어가 있어서 착 붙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지우려면 클렌저를 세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댓글들 보니까 자기는 삼중 세안을 해서 다 지운다. 그럼 뭐죠? 제가 얘기했던 철학에는 안 맞죠. 컨실러로 문질문질해서 자극 주고, 그것도 세 번, 네 번 지워내느라 자극 주고, 그러면 우리의 사십 대 피부는 <laughs> unhappy, unhappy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노심초사 말씀드리는 것이니 횟수를 확 줄여라. 클럽 갈 때만, 소개팅 나갈 때만, 결혼식 갈 때만 <laughs> 하시고, 사진 찍을 때는 뽀샵으로 하세요. 포토샵 요즘에 잘 되더라고. 그걸로 확 줄이면 돼. 파운데이션하고 차이가 뭡니까? 파운데이션하고 차이는요, 밀착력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애는 성분이 비슷하더라고요, 파데하고. 뭐 자외선 차단 삼십도 있고 십도 있고 막 이래요. 무기자차, 유기자차. 근데 좀 다른 애는 뭐가 있냐면 수분 증발 차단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왁스 왁스 붙어 있는 거. 그 다음에 페트롤라튬이라는 거 들어있는 거 아마 컨실러 있을 텐데 걔는 뭐냐면 바세린. 페트롤라튬 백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착 달라붙어서 각질 부각 안 되게 하고 수분 증발 차단 안 되게 하니까 커버가 지속력이 높겠죠? 그런 애들이 많고, 다만 얘네들은 지성 피부는 트러블이 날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거. 밀착력 높이는 성분, 그다음 착색제인 마이카, 탈크가 많이 들어간다. 요게 좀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는 비슷합니다. 착한 컨실러 사용해서 더 건강하고 트러블 안 나는 피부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컨실러 대장정을 마치며 이 탄이 있어요. 컨실러 커버력 있게 잘 바르는 법, 점 가리는 법, 다크서클 가리는 법, 여드름 가리는 법, 이 탄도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함께 할 테니 기다려주세요. 빠밤.
빠밤.